자, 그래서 오늘 어, 칠월 이십육일 어, 이천이십이 라이브 삼백삼십 번째 그 저희가 경매는 물건 중에 이제 처음으로 경매가 진행되는 에, 판교 단독주택 이천이십일 타경의 오구팔육육, 네, 요 물건에 대해서 또 오늘 추가적으로 또 홍보, 어, 입찰하시라고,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은 이제 명세표는 이건 지지옥션 제가 보는, 어, 첫 장 메인 화면을 제가 캡처해서 온 거고요. 어, 일단은 다가구 주택으로 나오는데 다가구가 맞죠. 어, 뭐 두 가구, 한 땅에 가구가 두 가구니까 다가구는 맞고요. 음, 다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여기 사진 속에 있는 빨간 차가 있는 그 빨간 차 뒤에 있는 그 왼쪽 집, 왼쪽과 오른쪽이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붙어 있긴 하지만 어, 외벽의 건축 자재가 달라요. 이따가 제가 여쭤볼 텐데, 어, 건축 자재가 틀리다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그리고, 어, 분명히 왼쪽과 오른쪽 집은, 왼쪽과 오른쪽 집은, 어, 출입구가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집, 경매 들어간 집은 오른쪽 뒤에요. 오른쪽 집을 낙찰을 받아도 뭐 일반 부동산 지분하고는 분명히 틀리기 때문에, 어, 들어가서 사는 데는, 거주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현재 최저가는 십일억 오천육백팔십칠만 팔천, 어, 팔천구백삼십 원. 어, 뭐 십 원 단위까지 이렇게 계산이 되나? 야, 대단한데, 감정가가. 어떻게 십 원 단위까지 나올까? <laughs> 예, 어쨌든 그래서 십일억 오천 한 칠백만 원 쓰셔서, 어, 신건에 과연 낙찰이 될지, 뭐 몇 명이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그래도 한 명 이상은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하는데, 제가 볼 때는 요걸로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홍티경매 영상을 본 사람이 어, 괜찮네라고 할지 몰라도 아마 많은 분들은, 어, 이거를 그냥 어, 뭐야 이거 한번 유찰되는 거를 지켜보겠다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권해드리는데 현장을 꼭 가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낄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노란색, 어, 줄을 쫙 근 대로 왼쪽 오른쪽 집이 달라요. 자, 보시면은 같은 집이면은, 아니 세상에 생각해 보세요. 아니 이게 만약에 한 사람이 제가 이 집을 전체를 쓴다고 가정을 하면, 아니 오른쪽하고 왼쪽을 이렇게 외벽을 다르게 했겠습니까? 물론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보이고 좀 독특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외벽을 오른쪽 왼쪽을 다르게 만들 수는 있는데, 근데 아니 무슨 언밸런스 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굳이 왼쪽 오른쪽을 저렇게, 어, 집 외벽의 어떤 그 자재를 다른 마감 자재로 쓸 필요가 있을까? 어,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어, 그리고 저기 가운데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어, 지금 노란색, 노란색 오른쪽으로다가 약간 그 무슨 벽같이 살짝 솟아나온 거 있죠. 굳이 구분을 저렇게 뭐 만들 필요가 있을까? 어, 이거는 엄연하게 누가 보더라도 아, 이 집과 이 집은 다른 집이구나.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한 집인데 어떻게 한 집인데 주소가 두 개로 나눠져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아니, 지번 주소는 같다 하더라도 분명히 오른쪽은 사 다시 구, 아, 왼쪽은 사 다시 구, 오른쪽 우리가 경매에 들어간 오른쪽 집은 사 다시 십일 이렇게 구분이 돼 있잖아요. 어, 아니, 같은 집인데 다가구는 물론 다가구는 호실이 구분돼 있죠. 이백일 호, 이백이 호 뭐 이렇게 나눠져 있긴 하지만 세상에 다가구 중에서 다가구인데 같은 땅 위에 있는 다가구인데, 어, 이 집은 지번 주소가 사 다시 일, 이번 이 집, 이 집은 사 다시 이 이렇게 나눠진 거 보셨는지, 보신 적 있나 모르겠네. 제가 볼 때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번 주소가 나눠져 있다는 거는, 어, 그만큼 왼쪽 오른쪽, 어, 아니 그만큼이 아니라 왼쪽 오른쪽, 어, 여기는, 어, 거주하는 사람이 다르다. 그러니까 독립된 가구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어, 뭐 보여줄 수 있는 거, 어, 그렇게 표현하는 거 아닐까, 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는 분명히 다르다. 도로명 주소가, 아, 다르다. 도로명 주소가 두 개다 나눠져 있다. 그리고 왼쪽은 지금 빨간 차 뒤에 있는 그쪽 왼쪽으로 출입하는 출입문, 오른쪽은 저희가 경매 신청한 그 당사자 집, 그 집을 들어가는 출입문, 요렇게 돌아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출입문 앞에 이렇게, 어, 세로다가 돌을 다 갖다가 벽을 만들었네. 돌벽이네, 돌벽. 어, 이렇게 쇠사슬을, 어, 그러니까 철조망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쇠사슬 아니라 철조망 속에 돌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담을 만들었죠. 예. 그냥 바로 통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서 들어갈 수 있게. 나름대로 그 인테리어에 그래도, 어, 그 조금, 어, 돈을 좀 투자했고, 음, 그리고 비용이 좀 들었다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어, 보안장치 다 돼 있고요. 예, 그런 것도 돼 있고 해서 여기 집 뭐 자체가, 어, 저는 굉장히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에, 그러니까 이 붙어있는 집 자체가 뭐 너무 훌륭하다 이게 아니라, 어, 이만한 가격에 판교에 여기 들어가려고 하면 이렇게 나눠진 집은 이 집 하나밖에 없어요. 다 단독으로 된 집이기 때문에 보통 대지 평수가 육십, 칠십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저께 제가 보여드렸듯이 나와 있는 매물은 단 한 개, 삼십오억, 예, 대지 면적 칠십 평, 어, 건평 뭐 한 사십 평 될 텐데, 그러니까 요거, 요 집 전체 면적에 그냥 한 동 올라가 있는 게 삼십오억이에요. 그런데, 어, 삼십오억 주고, 어우, 판교 부담스럽잖아요. 삼십오억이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여기는, 어, 그 판교에 삼십오억짜리 집이 즐비한 곳에, 어, 삼십오억에 삼분의 일 가격으로, 삼분의 일 가격도 아니에요. 어, 그 가격으로 이 판교에 들어가서, 어, 거주할 수 있다는 거. 음, 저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이 정도면은. 예. 그리고 뭐 약간 좁죠. 뭐, 뭐 일단 반을 나눠서 반토막에 지었기 때문에 대지 면적 삼십오 평에 진 거니까 남들 다른 집보다는, 어, 절반인데, 그리고 면적이 실제 내부도 적죠. 음, 절반만 쓰니까. 그런데 어쨌든 일 층, 이 층, 삼 층 다락방까지 해서 사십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저는 충분히, 아니 밑에 한 층만 열면 열, 뭐 열다섯 평 쓴다 그러면 아, 좀 좁은 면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 일 층, 이 층 다락방까지 쓸 수 있으니까 저는 공간이 좁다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어떤 분은 뭐 땅콩주택 절대 아닌 거죠. 네.
그리고 잘 보시면 그 오른쪽 경매 들어간 그 집 넓죠? 터가 넓잖아요. 여기 이게 보기에는 좁아 보이긴 하지만 이게 안 좁습니다. 저기 왼쪽 사진에 그 나무, 그 거실, 거실 창 밖으로다가 이게 나무로다가 이렇게 계단 두 개 있고, 예, 거기에 의자가 하나 놓여 있죠. 의자가 두 개를 놓을 수 있어요. 붙이면. 붙이면 두 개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약간 그냥 좀 그 기다란 의자, 기다란 목재 의자 같은 거 놓으면은 네 명이서 이렇게 마주, 두 명이 약간 좁긴 하겠지만 두 명이 이렇게 마주 붙어 앉아가지고 충분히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기 고기판 아니에요, 저거? 예, 제가 알기로 고기를 구워 먹었던 거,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저 기, 그, 저기 그 장비 같은데, 캠핑 장비. 그래서 야외에서 숯불갈비도 구워 먹을 수 있다. 음, 물론 옆집에 연기가 나면 좀 민폐가 되긴 하겠지만 뭐 야외니까. 예, 뭐 그래서 저는 충분히 고기까지 구워 먹을 수 있는, 어, 공간은 된다. 이게 좁은 공간이 아니에요. 이게, 예, 이게 공간이 좁지가 않습니다. 넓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붙어 있기 때문에, 야, 반토막에 집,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뭐 좁다, 아니에요. 충분히 넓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여기는 가격 대비해서 효율성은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낙찰 후 어, 명도하는 데는 뭐 문제 얼-, 없을 것 같다고 하는 김 변호사의 법률 검토도 마쳤고요. 어, 그러니까는 뭐, 아, 어저께 이제 카페에 질문하신 분처럼, 어, 이거는 지분이기 때문에 보통 지분 물건은 그렇죠. 지분 물건은 왜? 전체 부동산에 그냥 여기에 뻥 뚫려 있는데 반만 나왔기 때문에 반만 갖고 여기엔 내가 들어가서 살 수 없어요. 빈집일 경우에 들어가면 돼. 근데 누가 거주하고 있을 때는 못 들어가는데 얘는 아니잖아. 얘는 딱 이게 전체 지분이 나왔지만, 음, 분명히 구분이 돼 있고 여기만 나온 거예요. 여기만. 여기는 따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낙찰 후 명도하는데, 어, 문제가 없을 거, 어, 없을 거라고, 어, 김 변호사도 그렇고 저도 글쎄 뭐 지분, 이런 지분 경매는 글쎄 제가 기억이 잘 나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세대가 구분돼 갖고 나온 케이스는 저도 좀 처음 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제가 명도를 예전에 했던 거면은, 어, 자신 있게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대로 저는 있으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없으면 없다고 말씀을 드리지, 제가 하지도 않는 걸 했다고 얘기 안 하고요. 어, 뭐 블라인드 처리해서 이거 제가 받았어요 이런 거 안 합니다. 다 공개하지, 안 하면 안 했다 그러는 거지 뭘 그걸 추접스럽게 뭐 블라인드 처리해가지고, 어, 저 사람이 받은 자마저도 모르게, 예, 그런 식으로 저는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이렇게 구분돼 갖고 있는 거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제가 이런 거 명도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김 변호사한테 물어보니까 일단, 어, 뭐 특정은 되지 않았긴 하지만 이미 그렇게, 어, 두 분이 합의해서 양쪽에 나눠서, 어, 같은 집에서 너는 안방 난 작은 방이 아니라 아예 독립된 세대가 구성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뭐 명도하는 데는, 어, 법률적으로 문제가 없다. 아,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걱정 없이, 어, 오시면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어, 우리가, 음, 이걸 집을 직접 지은 당사자, 우리 사장님도 또 제가 또 어떻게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세상이 좁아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하고 직접, 어, 우리 이 대표님하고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볼륨을 크게. 네. 그래서 제가 질문거리도 이렇게 만들어 놨죠.
네, 여보세요?
<laughs> 아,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대표님. 저기 요거 집을 이제 뭐 그냥 뭐 용건만 간단하게 제가 먼저 물어볼게요.
예.
근데 이게 보통 이 판교 제가 거기 가보니까 이게 대부분은 다 독채로 지어졌는데 이 집만 도채로 뭐 지어진 이유가 따로 있어요, 근데?
아, 그게 그 당시 이제 땅값이 지금도 뭐 비싸지만 그 당시에도 비싸서 한 필지를 사서 둘이 분할하면 땅값도 분할되고 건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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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지금 오른쪽 왼쪽 그 김하고 최 이 두 분이 그냥 나눠서?
예, 예.
아.
그렇게 하면 이제 건물도 한 번에 올라가기 때문에 건축 비용도 저렴하게 돼가지고 이제 한 채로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되게 친한 분이죠, 그러니까.
근데 그 당시에도 서로 연락하시고 뭐 계속 협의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그쵸, 뭐, 모르는 분하고 집을 지어서 살 수는 없으니까.
예.
예. 이게 저기, 그, 이게 집이, 어, 이게 뭐 어때요? 이게 잘 지어진 집이 맞아요? 근데 어, 직접 지으셨으니까 어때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 잘 지은 집이다.
뭐 솔직히 뭐 잘 못 지은 집은 아니고요.
<laughs> 당시 이거 지을 때 소장님이셨죠? 직접 당사자, 이게 책임자.
예.
예.
더군다나 두 분도 또 그 당시에 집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어서 자주 미팅을 하셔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아, 요 집 지을 때? 아, 설계부터? 아, 그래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지어진 집이다.
예,
예. 근데 이거 저기 두 집이 이제 붙어 있잖아요.
예.
이거 이제 방음은 어때요? 이게 방음 시설이 좀 돼 있어요? 아니면 두 집 사이에 어떻게 됐어요?
어, 기본 방음은 했는데 아무래도 네, 가깝다 보니까 그래도 서로 이제 노력은 해주셔야죠.
기본 방음, 예. 이게 근데 아파트하고 얘하고 뭐 구분이 없죠?
<laughs> 아파트처럼 예,
비슷하죠? 그러니까 아파트 질 땐 이렇게 짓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파트가 서로 붙어 있는 거나 이 집이 붙어 있는 거나 뭐 큰 차이는 없다.
예.
아, 근데 이, 이분인, 이분들이 질 때 이거 정확하게 뭐 제가 합의서도 분명히 받았긴 했는데 이게 서로 이분의 일이라고 딱 분할을 명확하게 하고 왼쪽은 네 거, 오른쪽은 내 거 이렇게 한 게 맞죠?
퍼센티지율은 모르는데 그렇게 합의하고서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그렇죠.
합의서까지 다 작성했거든요, 그 당시에.
지- 건축할 때 안 그러면 저기 논란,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예, 맞습니다.
아, 자, 이게 지금 뭐 그때 말씀하시기로 이게 뭐 되게 애정이 많이 들어간 집이라고 신경이 그 건축주 두 분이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뭐 저기 진짜 신경 쓴다는 거를 뭐 피부로 느끼신 게 어떤 게 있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뭐 많이 뭐, 뭐 이것
아우, 뭐, 뭐 주말 아침까지 전화하셔가지고 계속 물어보시고 <laughs>
아, 일요일 날 아침에 쉬는데도 어, 원래 전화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유, 뭐, 일 때문에 전화 받아야죠.
예, 아, 예.
<laughs> 혹시 모르 무슨 문제 있을 수도 있고.
아, 아, 이분들이 이거 질 때부터 관심이 많았고 거기 그 연락을 많이 하셨구나.
예.
아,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그래도 이게 한 팔 년 정도 됐잖아요. 지- 한- 일하신 지가, 이거 지으신 지가. 그러면 기억을 한번 되살리셔가지고 이 오른쪽 저희가 이제 경매 들어간 이 오른쪽 집의 어떤 뭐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어떤 게 있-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거야, 있, 게 있나요, 근데?
네, 맞습니다. 어, 뭐, 땅콩주택이라면 이게 수직적 구조다 보니까 거기에 막 이렇게 길게 구조가 조금 길쭉길쭉하게 나와 있고요.
예.
구조 자체도.
그쵸. 저 이대처럼?
그래.
<laughs> 예.
예. <laughs> 그리고 또한 이게 뭐 저희 따지면은 특히 그 지금 나온 집주인분은 더욱 관심이 많으셨어요.
음. 예.
건축에 대해서.
아, 저희가 경매 들어간 오른쪽 집?
예, 그 사모님께서 엄청 건- 어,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인테리어까지 저희가 했는데 하나하나 막, 예, 다 고르셔가지고 이렇게 디자인까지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진 집이어가지고 애정이 많이 들어간 집입니다.
아, 예. 아, 내부 인테리어까지? 어. 아. 아, 하여튼 내부가 제가 뭐 사진 뭐 이렇게 집이 좀 있어서 그런데 그래도 잘 돼 보이긴 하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어쨌든 저희가 이제 만약에 낙찰이 돼서 이제 새로운 주인이 왔다.
예,
이제 요것도 이제 어쨌든 팔 년 됐으니까 이제 수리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이 수리를 우리 저기 이 대표님한테 맡기면은 좀 뭐 가격이나 이런 면에서 좀 저렴하게 해줄 수 있느냐?
아, 뭐, 솔직히 뭐 저렴하게 하기보다는 최대한 잘해드리는 게 목표고 저희가.
<laughs> 예, 예. 비용이야 뭐, 뭐 있는 건 그대로 둬야 되니까 뭐 자재를 비싸게 사서 싸게 줄 수는 없는 거고. 예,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또 직접 하신 분들이니까 잘 아시겠죠, 그쵸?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딴 사람보다는 좀 더 많이 알 거고요.
아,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우리 이 대표님도 인테리어도 하시고 건축 다 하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뭐 어떻게 뭐, 뭐 앞으로 뭐 저기 뭐야 저 이대 건축도 직접 하실 때 하실 텐데 어, 우리 이 대표님이 나는 이런 게 장점이다.
예.
우리 회사의 자랑 뭐 한마디.
아, 저, 어, 저희는 지금 뭐, 딱 세 명, 예. 건축을 좋아하는 세 명이 모였습니다. 건축과 뭐 시공과 그거 기술적인 사람이 지금 세 명이 모여가지고 올바르게 마을로 도맡아 하는 뜻으로 나는 공정도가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아, 회사 이름이 공정도.
저희가, 예, 공정도가.
예. 아, 공정도가. 아, 공정도가.
예.
아, 집 가짜?
그래서 뭐 저희는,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뭐 시공만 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 설계부터 시공 사후 관리까지 잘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 이 회사를 만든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회사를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우리 이 대표님이 또 우리 이대 건물도 지으실 거니까, 어, 여기서 이거 잘 지으신다는 거 다 이제 이 공개가 되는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조만간에 요거 저희가 뭐, 뭐 낙찰이 되거나 뭐 결과가 나오면은 한번 뭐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든지 아니면 한번 오시든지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들어가십시오.
네.
네, 여러분 좀 들으셨지만은 뭐, 뭐 간단하게 그냥 제가 몇 가지 질문만 드렸고 이렇게 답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 이게 참 사람이 그 세상이 좁은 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전혀 몰랐죠. 어, 이분이 그 저 이대, 이대 건물 실제 외벽, 그러니까 공사, 공사를 맡아서 할 이제 분이고요. 이분하고 이제 같이 제가 설계를 맡겼던 이제 그 드로잉 믹스 그 건축 사무실 같이 이제 회사를 하시는 분들인데, 어, 되게 젊으신 분들이에요. 아니 뭐 전, 뭐 사십 대니까 뭐 젊은 건 한 사십, 이제 사십이니까 또 젊으신 거죠. 예. 삼십 대 후반 사십, 네. 근데 이제 어떻게 지난주에 이제 미팅을 하다가, 어, 우연하게 이제 이걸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이, 이 대표님이, 어, 이, 이거 판교에 있는 집 아니에요? 라고 이제 사진만 보시고 그래서 어, 맞다고 그랬더니 어떻게 해서 그랬더니 잠깐만요 그러면서 이제 지번하고를 달라 그래서 제가 정보를 드렸더니 어, 이거 팔 년 전에 내가 진 거라고, 어, 직접 인테리어 속 내부까지 다 했다고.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아, 이게 이렇게 세상이 좁구나. 직접 그 제가 경매에 들어간 집을, 어, 직접 그 땅 집안 다지기부터, 어, 설계, 그러니까 설계는 이제 딴 분이 했지만은 어쨌든 설계한 걸 가지고 이제 이분이 직접 지셨는데 설계한 분들 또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저하고도 이렇게 연결이 된 건데, 아, 저하고 연결이 돼서 이것까지 알게 된 건데, 그래서 이제 이 내부의 이 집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세히 또 물어봤죠. 그랬더니 뭐 제가 여기서 뭐 경매로 우리가 낙찰을 꼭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집을 뭐 실제로는 뭐 엉망이지만 뭐 제가 여기서 뭐 좋은 거라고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 이분도 본인의 회사 공정도가라는 회사 이름을 걸고 어 괜찮게 지었다, 뭐 정말 최고급 자재 이런 얘기는 안 했지만 괜찮다, 신경을 많이 쓴 집이다, 어, 그 두 분이 건축할 때부터 많이 애정을 가졌다, 인테리어까지도 뭐 일요일 날 아침 일찍까지 전화하셔갖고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물어보셨다, 이런 게 뭐 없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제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낙찰을 받고 가셨는데 뭐야 니네 얘기한 거하고 달라 라는 얘기가 나오면 제가 사기꾼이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저희가 뭐 없는 얘기를 만들어서 홍티경매에서 제가 그렇게 하진 않고요. 아닌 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기문 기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어, 우리 이 대표님하고 통화했을 때 또 제가 여쭤봤을 때도 그렇고 이 집 자체를 굉장히 신경 써서, 어, 그리고 이게 뭐 오늘은 그 얘기를 안 했지만 외벽에 뭐, 뭐 무슨 뭐 자재가 있대요. 근데 그 자재가 먼지가 너무 많이 날리는 건데 그래서 이분들은 그거를 추천드리지 않았는데 이걸 짓는 그분들께서 그렇게 해달라 그래서 그 자재를 쓰는 바람에 먼지가 너무 날려가지고 그때 민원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는 그 뭐 에피소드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 집을 지을 때 이 짓는 건축주, 이 우리 경매에 들어간 그분하고 또 다른 옆집에 살고 있는 그분이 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이 집을 이제 짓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한번 직접 뭐 현장을 꼭 방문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네, 지금 이제 가-, 감정가가, 아, 시작가가 십일억 오천육백팔십칠만 원이니까, 어, 일단 뭐 첫 해, 첫 기일이고 하니까 시작가니까 그냥 십일억 오천칠백만 원 한번 써보시고 더 쓰고 싶으신 분은 더 쓰는데 여러분들이 뭐 십일억 오천칠백보다 더 쓴다고 해서 홍티경매가 이득 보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 저희는, 어, 정해진 금액에서 청구한 이자를 받으면 그만이니까, 어, 다만 십일억 오천칠백을 넘게 쓰시면은 아마 돈이 남아서 우리 채무자분, 어, 소유자분한테도 어느 정도의 돈은 이분이, 어, 받을 수 있다, 배당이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그래서 뭐 신건에 쓰실 때는 그냥 최저가, 음, 시작가를 쓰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낙찰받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여기서 약속을 할게요. 제가 유튜브는 박제가 되잖아요. 이거는 뭐 제가 이거를 비공개 처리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영구적으로 남는 거기 때문에 제가 낙찰을 받으시는 분한테는 제가 약속을 드리는 게 명도, 음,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아니겠습니까? 잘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 채무자분하고 제가 뭐 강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찌됐든 법적으로 정당하게 낙찰이 됐기 때문에, 어, 이 채무자분하고 뭐, 뭐 법률적으로 뭐 이분의 일 지분 뭐 이런 걸 따지지 말고, 어, 이분께서 그냥 흔쾌히 뭐 받아들이고 이사를 가실 수 있게 낙찰자가 나온다고 하면, 어, 제가 명도 협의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려서, 어, 이렇게 분란 없이, 어, 원만하게 잘 그 집에 들어가 사실 수 있게, 어, 제가 도움을 드리겠다. 어, 두 번째, 대출인데요. 뭐 대출 홍티경매에서, 어, 여길 또 나간다? 뭐 소유주가 바뀌었으니까 또 나갈 수도 있겠지만 홍티경매는 이자가 그래도, 어, 대부업체이기 때문에 비싸니까 제가 뭐 다른 업체, 어, 다른 뭐 이금융권이라든가 캐피탈 업체, 저희도 뭐 거래하는 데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데 저희가 뭐 소개를 해드려서 최대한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다. 음, 도와드리겠다. 단 일의 어떤 감사 뭐 이런 수수료 받지 않고, 어, 순수하게 제가 도와드리겠다라는 거를 이제 약속을 드리고, 세 번째는 아까 이제 제가 전화 통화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 이제 직접 실내와 실외 건축, 어, 담당하신 사장님도 제가 알고 있으니까 이분한테 요거 실내 인테리어 뭐 전체로 다 할 수는 없, 뭐 다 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뭐 화장실이라든가 뭐 좀 낡은 뭐 손잡이라든가 아니면 문이 뭐 좀 아직 부서진 문은 뭐 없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지 간에 뭐 내부 인테리어를 뭐 도배도 그렇고요. 뭐 기타 등등 해갖고 조금 좀 그래도 바꾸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어, 뭐 도배장판이라도, 어, 뭐 그런 거라도 가볍게는 도배장판, 좀 길게는 뭐 화장실이나 기타 등등을 조금 손보고 싶다. 음, 아니면 조금 더 많이 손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아까 이제 전화 통화한 사장님을 소개해 드려서 뭐 말씀드린 대로 자재를 싸게 비싸게 사는데 싸게 뭐 드릴 수는 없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어, 해 드리는데 비용은 뭐 비용대로 뭐 들어간 비용은 받고, 어, 그렇지만 뭐 더 오버 이렇게 받는 거 아니고요. 최대한도로 적당한 금액을 받고 최선을 다해서, 어, 정말, 어, 시공을 뭐 인테리어를 잘 해줄 수 있게 제가 부탁을 드리고, 어, 나중에 마무리까지, 어차피 사장님은 저 이대 건물도 같이 지어야 되기 때문에 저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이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또 저희 집도 이분이 또 인테리어 했기 때문에 그냥 계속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이거 인테리어를 이분한테 뭐 직접 지은 분한테 맡기면은 정말 사후 에이에스 보장은 확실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판교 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 현장을 가봐야 돼요. 이거 현장을 가보지 않고 이렇게 사진 몇 장 가지고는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전체 단지를, 이 주택단지 전체, 그 제가 보니까 블럭이 아홉 블럭이 있는데 한 블럭 단계 집이 이제 양쪽으로다가 여덟 채씩 있나 있나? 그래서 한 블럭 두 블럭에서 나눠져 있거든요. 길도 널찍널찍한 양쪽에 그 도로도 좀 보시고, 그 놀이터 놀이터 보시고, 이 마을을 수호하는 무슨 나무였지 그때? 어, 뭐 팽나무는 아니고요. 나무도 있는데 그 나무, 어, 그 나무도 좀 보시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동네를 한번 쭉 돌아다녀 보시면은, 아, 이 집이, 이 동네가 진짜 제가 그냥 여기서 이렇게 사진으로만 보여서 말씀을 드린 거와 그 이상으로 정말 괜찮다라는 거를 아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 말씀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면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가셔가지고 현장 임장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